보드판의 각 위치에 게임말을 배치합니다. 게임 시작 전 각 게임말의 이동 방향을 기억합니다. 백말은 백색 진영 방향으로, 흑말은 흑색 진영 방향으로 이동합니다. 각자 주사위를 굴려 높은 숫자가 나온 사람이 선이 되고 차례에 맞춰 주사위를 굴립니다. 주사위 두 개를 굴려 나온 각각의 수 또는 두 수를 합한 수만큼 이동합니다. 주사위 두 개를 굴려 나온 같은 수가 나온 경우 역시 하나의 말을 한 번에 옮길 수도, 두 개의 말을 동시에 옮길 수도 있습니다. 옮기려는 칸에 상대방의 말이 있는 경우 상대방의 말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잡힌 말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. 자신의 진영에 도착한 열다섯 개의 말을 더 빨리 내보내는 사람이 게임에 승리하게 됩니다.